여러분 안녕하세요. 곰도리다육입니다. 이게 얼마만이죠? 이게 얼마만에 영상을 제가 찍는 거죠. 맨날 라이브만 하다가. 제가 저희 사무실에 노트북이 한 대가 있고 데스크탑 컴퓨터가 한 대가 있는데 노트북으로 영상 편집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노트북 위에 먼지가 쌓여 있습니다. 하도 노트북을 켜질 않아서 워낙 바쁘다 보니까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올릴 시간이 거의 없어서 못 올렸던 점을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부지런히, 제가 게으른 탓이에요. 부지런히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저를 바쁘게 만들어주시는 건 어떡합니까? <laughs> 또 그래도 몇 가지라도 준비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모아 심는 것도 올려드리고 이것저것 컨텐츠를 또 준비해보도록 할 테니까 너무 너무 질타하지 말아주십시오. 오늘은 눈이 내립니다. 지금 하우스 안의 온도가 한 5도가 채 안 되네요. 지금 하우스 위에 눈이 4, 5cm 정도 쌓여 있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화면이 좀 어둡습니다. 보시기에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이런 날 혹시 놀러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겨울철에 이제 매장에 놀러 오실 수 있잖아요. 겨울철에 오시게 되면 옷을 조금 얇게 여러 겹 따뜻하게 입고 오시는 걸 권해드려요. 이 안에가 해가 뜨는 날은 따뜻해요. 그래서 그냥 얇게 입고 오셔도 되는데, 이렇게 흐리고 눈 오고 비 오고 하는 날에는 겨울에 오시면 추워요. 굉장히 추워요. 저희가 커피 따뜻한 거 내려드리고 난로도 켜드릴 수 있지만 어쨌든 돌아다니시려면 이게 몸이 곱습니다. 추워서. 그래서 꼭 따뜻하게 좀 챙겨 입고 오시길 권해드리고요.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켜서 제가 보여드릴 분경을 해드릴 것은 야입니다. 난리죠, 요새. 오베사. 아주 아주 난리죠. 베이스볼 플랜트라고도 해요. 영어로는 야구공처럼 생겼다고 해서 베이스볼 플랜트라고도 하는데, 실제로 오베사들은 이렇게 동그랗게만 크진 않아요. 위로 길쭉, 오래 묵으면 오히려 위로 이렇게 길쭉해지고요. 굉장히 그냥 거칠게 이렇게, 이게 중국 사람들 표현으로는 녹슨다고 하더라고요. 녹쓰는 것처럼 물이 들고요. 우리는 최대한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크는 걸 좋아하는데, 요즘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막 무늬가 막 들어가 있죠. 이런 걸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취향이 좀 다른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오히려 요새는 우리나라 매니아들도 그런 류의 오베사들을 찾는 것 같아요. 오래 묵어서 좀 거칠고 약간 흉터 같은 게 남아있고 그게 무늬가 된 것들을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요 화분에다가, 요 토분에다가, 옆으로 길쭉한 이태리 토분에다가 오베사를 큰 거, 중간 사이즈, 그리고 작은 사이즈까지 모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사이즈, 중간 사이즈들은 가격대가 좀 다양해요. 좀 다양하고요. 지금 요 제일 작은 사이즈들은 제가 소매가 8,000원에 판매하는 사이즈인데 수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봐야 저한테 채 200개가 되지 않을 거예요. 작은 사이즈가. 사실 더 키워야 하는데 하나 정도 예쁘게 심어놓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제가 올해만 오베사 이번 달만 오베사를 거의 100개, 큰 사이즈를 100개 이상을 판매를 했고 지금 작은 사이즈로 키워야 되는 상황입니다. 언제 클지 몰라요. 오래 걸려요. 오베사는 성장 속도 자체가 그렇게 길지 않고요. 올해 씨앗의 농장들이 많이 실패를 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씨앗은 잘 안 하고 이제 소품들 가져다가 키워서 판매를 하는데 종자들을 올해는 씨앗을 많이 실패했다라고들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보이시나요? 입김 보이시나요? 날씨가 춥긴 춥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갑자기 자, 제가 심으면서 그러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베사도 크게 다르지 않게 저희 배합토에 심습니다. 저희 배합토를 쓰시는 분들이 그런 질문을 꽤 많이 하세요. 오베사, 선인장, 두들레아, 아가보이데스, 국민이, 또 더 나가서 괴근식물, 코덱스 종류들, 아프리카 식물들 이런 것도 다 곰도리다육 흙에 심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대답은 됩니다예요. 저는 그냥 씁니다. 저는 그냥 쓰고요. 다만 괴근식물 종류들, 특히 아프리카 식물들, 예를 들어서 페라고늄 바클리나 에리오스퍼뭄 종류나 이런 것들은 저희 흙에 산야초를 좀 더 넣으시면 조금 더 안전하긴 할 겁니다. 대신 그렇게 하시면 물은 조금 더 자주 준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도대체 오베사가 왜 갑자기 이렇게 난리냐? 사실 여러분 올 초까지만 해도 오베사가 이렇게 난리가 아니었어요. 이렇게 인기 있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보통 판매하는 사이즈들이 이 정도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가 제가 8,000원 판매했었으니까 올 초까지만 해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방금 보여드린 사이즈가 기본 3만원 이상 갑니다. 기본 3만원 이상 가고요. 지금 8,000원 판매한 사이즈는 요 사이즈들 훨씬 더 작죠. 왜 그렇게 됐느냐? 소문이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는 이제 중국 사람들한테 들은 얘기가 중국에서 오베사를 찾는다라고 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저기 좀 알아보니까 중국에서만 찾는 게 아니고요. 러시아에서도 찾는데요. 러시아 사람들도. 여러분, 다육식물이 생각보다 전 세계적으로 유행이 도는 걸 아시나요? 그러니까 재밌게도 일본이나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 다육식물이 계속 유행이었던 것은 다들 아시는 사실일 거고, 애초에 일본이 먼저 유행이 돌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로 들어왔으니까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미국에서 일본으로 들어가서 이제 우리나라로 들어온 케이스인데 다육식물이 지금 현재 미국도 굉장히 다육식물이 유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누구들을 통해서 유행하냐면 미국에 있는 우리나라 교포들이나 베트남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고요. 태국 같은 경우에도 다육식물이 상당히, 그 동남아 쪽도 상당히 유행입니다. 근데 이제 태국 같은 경우에는 하월시아나 선인장류, 가스테리아류 이런 게 좀 유행이고요.
베트남, 러시아, 심지어 러시아에서도 한동안 주문이 많이 들어왔어요. 전쟁이 나기 전에는 한동안 주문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요새는 잘 없어요. 요새는 잘 없고 2년, 3년 전에 필리핀에서 뭘 많이 가져갔냐면 대품 멀로, 대품 라우이들. 저희가 그 대품 멀로가 많거든요. 엄청 쓸어갔습니다, 그 친구들이. 근데 사실 저희는 판매하면서 이제 경고를 했죠. 너네 기후에 이게 안 맞을걸, 예쁘게 못 키울걸 라고 했는데 이 친구들이 전혀 몰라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구매를 하는 사람들은 필리핀에 있는 일반 매니아들이 아니고 장사를 하는, 이제 판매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전혀 모르고 판매를 해요. 받아서는 왜 이게 물이 안 드냐, 왜 너네처럼 예쁘게 안 크냐라고 물어보고. 그럴 수가 없죠. 1년 내내 고온다습한 환경인데 잘 크기가 어렵죠. 더더군다나 멀로나 라우이 같은 애들이, 걔들은 일교차가 충분히 나야 되는 게 숙명인 애들인데 그럼 예쁘게 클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 이제 그렇게 한 1년 정도 유행하고는 더 안 찾는 것 같더라고요. 그랬었고 갑자기 요즘에 오베사가 난리가 난 겁니다. 자, 제가 오늘 오베사로 보여드릴 거는 한두 개를 심는 게 아니고요. 오베사로 내가 조금 큰 화분에 뭐랄까, 선인장들 모아 심기 하듯이 약간 하나의 그 조그만한 약간 테라리움 하듯이 그런 모양을 만들어 보이려고 해요. 왜 가능하냐? 오베사가 모양이 독특하게 여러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하나는 동그랗고 한쪽은 길쭉하고 이렇게 크면서 예쁘게 잡힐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지가 어떻게 클진 저는 알 수가 없어요. 키워봐야 알겠죠? 이렇게 한 번씩 식물의 유행이 돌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확 붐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재밌는 현상이 뭐냐면, 농장을 하는 분들이나 매장을 하는 분들이 어쨌든 이제 저를 포함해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걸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그러다 보면 아, 이걸로 한번 크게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가요. 더더군다나 요즘처럼, 사실 요즘이 저희는 다행히도 굉장히 바쁘긴 합니다만 저희 업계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세요. 손님들도 잘 안 찾고 장사 잘 안 된다 라고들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뭐 딱히 될 만한 아이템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그거는 뭐 그거에 대해서 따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습니다만 그건 차치하고 어쨌든 본인들 눈에 돈이 될 만한 물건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정말 오랜만에 오베사가 하나 얻어 걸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가요. 여러분 심지어 제가 지난 한 5년을 거래한 농장인데, 그리고 그 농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규모가 크지도 않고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는 곳인 걸 제가 알고 있고, 제가 상당히 많은 물량을 책임져 주는 곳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오베사 때문에 제 주변 중국 분들이 오베사를 찾으니까 오베사 때문에 농장에 갈 때마다 가격을 올리시더라고요. 뭔가 단적인 예로 올 초에 제가 갔을 때 10만 원을 부르시던 사이즈의 물건이 11월 중에 갔을 때 15만 원이 돼 있었고요. 그리고 12월 달에 갔더니 25만 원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11월과 12월이 정말 단 한 일주일 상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그래도 우리가 거래하던 게 있는데 이건 좀 너무하시지 않느냐라고 했더니 그분 왈 자기도 그 값에 이제는 못 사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저희가 소매하는 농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도매를 안 냅니다. 제가 소매할 물건을 키우기 위해서 제 농장이 조그만하게 있는 것뿐이지, 그분들은 소매를 하는 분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씨에서부터 키워내서 판매하는 분들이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좀 실망을 한 경우가 있거든요. 아니, 마음을 모르겠는 건 아니지만 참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까지라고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좀 섭섭함이죠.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정말 어려우셨겠죠. 장사가 어렵고 안 되는 와중에 그나마 이거 하나가 되겠구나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올리신 것을 제가 알긴 하겠습니다만, 제가 든 생각은 그분이 야, 나도 이 값에 이제 못 사와라고 했을 때 제가 든 생각은 사장님 사다 파시는 분 아니지 않아요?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물론 저도 오베사를 판매합니다. 판매하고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판매를 합니다. 근데 너무 올랐을 땐 구매하지 마세요. 이게 제가 최근 라이브에서도 요 사이즈를 3만원을 말씀을 드렸고, 이 사이즈는 아예 그 이전에 보여드리고 12월 초엔가 라이브에서 보여드리고 그 이후엔 안 보여드렸을 거예요. 왜냐면 너무 올랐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이 한창 가격이 비쌀 때 이 식물을 사야 하느냐? 아니요. 그러실 필요 없을걸요. 그러니까 올랐어도 예를 들어서 요게 8,000원이잖아요. 몇천 원 단위들은 올라봐야 몇천 원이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구매하셔도 괜찮기 때문에 제가 8,000원짜리들은 보여드려요. 요거 한번 키워보세요 정도는 괜찮습니다만, 이게 한 5만원 하던 게 15만원, 20만원, 25만원까지 가격이 올라가면 그때는 조금 참으세요. 제가 여러분들 마음을 알아요. 그렇게 가격이 올라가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더 사고 싶어. 왜? 더 예뻐 보이고요. 더 욕심나고요. 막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막 사람이 나만 없는 것 같고, 저거 사야 될 것 같고, 이게 웃겨요. 가격이 떨어지면 사람들은 안 찾고요. 특히 이 식물은 가격이 떨어지면 사람들이 안 찾고요. 가격이 오르잖아요. 너도 나도 찾아요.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물론 그래 주시면 제가 돈 벌긴 더 쉽겠죠. 근데 그게 그렇게 시장에 바람직한 것인가? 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왜냐? 그렇게 값이 오르면요, 조만간 떨어져요. 조만간 폭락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오베사 같은 경우에는 일반 에케베리아들이랑 다르게 대량 생산이 아주 원활하진 않아요. 그리고 생산이 됐다고 하더라도 이게 이 모양, 이 사이즈가 되려면 몇 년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값이 와르르르르 무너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만, 그럴 것 같습니다만 또 그것도 모르는 일입니다. 워낙에 어지러운 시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좀 막 가격 변동이 심하다 싶을 때는 차라리 지금 사는 게 제일 싼가 하고 덤비지 마시고 한 템포 좀 늦춰가세요. 여러분들이 이 품종 하나를 6개월, 1년 늦게 산다고 여러분들의 삶에 지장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시는 게 오히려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오베사 팝니다. 저도 이 식물 판매하고요. 여러분들 문의 주시면 되고요. 판매할 겁니다. 할 겁니다만 제가 이렇게 경험상으로 조언을 드릴 뿐이에요. 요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안전할 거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원활한 취미생활 하시기에 좋을 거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뿐입니다. 자, 요렇게 심어봤어요. 이제 살짝 뭐랄까 틈이 좀 있죠, 애들끼리. 제가 일부러 빽빽하게 안 심습니다. 왜냐하면 오베사는 뻔히 보이다시피 사이즈가 커질 거기 때문에 굳이 빽빽하게 심지 않았습니다. 자, 탁탁탁탁 쳐서 흙들 고정시켜주고요. 얘들 고정시켜주고 이제 여기로 마사를 얹어줄 겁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베사는 암수가 다른 식물입니다. 오베사는 암놈이 있고 순놈이 있어요. 내가 씨를 받아보고 싶어란 욕심이 있으시다면 암수를 같이 키우셔야 하는 겁니다. 암수 구분이 어떻게 되느냐? 모양으로는 안 돼요. 제가 알기로도 식물 모양으로 암수 구분이 되는 건 아니고요. 얘네가 꽃이 피면, 지금 보시면 요거 제일 큰 애는 위에 지금 열매가 달려있죠. 얘는 암놈이겠죠. 열매가 달렸으니까. 얘는 지금 열매가 안 달렸어요. 얘는 아마 순놈인 것 같아요. 제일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건 꽃이 폈을 때. 꽃이 피잖아요. 순놈은 꽃가루가 있습니다. 하얗게 노랗게 꽃가루가 있어요. 보자. 얘가 순놈입니다. 초점을 잡아라. 자, 얘가 순놈입니다. 얘가 순놈 오베사예요. 얘는 노란 꽃가루가 있죠. 암놈은 꽃가루가 없습니다. 꽃가루가 없어요. 그걸로 구분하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꽃은 피는데 씨방이 안 열려요. 그거 암놈이 혼자 있거나 순놈이 혼자 있어서 그래요. 그걸 같이 부비부비를 해주셔야 꽃이 피는 겁니다. 그리고 오베사를 키우실 때 유의하실 점, 솔직히 되게 무난한 식물이고요. 키우기 어렵지 않고요. 어떻게 보면 일반 선인장들보다도 더 쉬워요. 그런데 딱 하나 유의하실 점, 오베사는 깍지벌레에 취약합니다. 취약하다는 건 깍지벌레가 오면 죽어요가 아니고요. 깍지벌레가 잘 와요. 깍지벌레가 쉬이 오는 품종이기 때문에 방제를 좀 잘 해주셔야 합니다. 깍지벌레는 그냥 우리가 다육식물을 키우면 같이 사는 애들이에요. 같이 당연히 어딘가에 있겠거니 생각하고 당연히 주기적으로 방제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마 개인 온실을 가지신 분들은 항상 깍지벌레랑 같이 산다고 보시면 맞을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베사 분경이 끝났습니다. 얘도 나쁘지 않죠. 요렇게 되게 밋밋한 것 같지만 동글동글하니 예쁘죠. 자, 요렇게 심어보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제가 지금 제일 권하고 싶은 건 이건 제가 이렇게도 심으실 수 있어요 라고 보여드린 거고요. 아니면 제일 좋은 건 요거 8,000원짜리 작은 사이즈로 한 서너 개 정도 조그만 화분에 이렇게 쫄쫄 가로로 긴 화분에 이렇게 쪼르륵 심으셔도 괜찮고요. 동그란 화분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이렇게 심으셔도 괜찮고요. 그렇게 심으시는 게 아마 제일 부담은 없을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라이브를 열심히 하느라고 일반 영상을 많이 못 올린 점 송구스럽고요. 일반 영상, 판매 영상도 일반 영상으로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많이 추워질 것 같아요. 이제 한 일주일 정도만 좀 따뜻하고 그 뒤로는 추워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식물 관리도 유의해 주시고요. 잿빛 곰팡이 꼭 조심하십시오. 겨울에는 낮에 따뜻할 땐 반드시 환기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잔소리 많이 들으셔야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